1, 2펜 했는데.
자, 가시죠.
자, 이제 가겠습니다.
2명.
자, 준비할게요. 자, 앞으로 오시고. 카운트.
5, 4,
제가 사인 드립니다. 이거 카운트 아니에요. 이거 카운트 아니에요. 이거는 스톰님만 나가는 거예요. 가요. 지금 가, 가.
오, 본진고.
이 벽에 자꾸 걸려. 뭐야?
녹화 맞아 쓸렸네. 어떻게 된 거죠? 운이 없었나? 너무 빨리 들어간 거 아닌데. 일단 가봅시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묶어봐요, 일단. 원소 같구나. 원소 가야겠네.
적광. 적광이란 동시에 나와요. 촉수 차단부터 먼저.
적강 5시 방향부터.
차단부터 먼저. 극딜이 아니라 차단부터 먼저.
합니다.
이동하세요, 이동. 이동하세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차단부터 먼저예요. 차단부터. 차단. 네. 지금 적광 따라가시는 분들 많은데 적광을 따라가는 거 아닙니다. 네. 미리 자리를 잡는 거예요. 적광과 무관하게.
자, 잠깐 끝나요. 자리 잡아요, 이제.
안광 시작됐어요. 아이고. 이건 작은 눈 촉수 차단부터. 자, 작은 눈 촉수부터 먼저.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작은 눈 촉수부터 먼저. 네. 자, 이제 꿰뚫 촉수 나오죠. 이게 저게 보면 이제 갈고리 촉수라고 해가지고 저 나오죠. 저건 피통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그렇죠. 법사 한 분이 이렇게 근접해서. 우리가 근데 왜 벌써부터 혹시라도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1페이지 때 제가 설명을 안 한 게 하나 있네. 이게 왜 그런지 알겠다. 진입할 때 보호막이라든지 피해 분노 이런 거 어그로 먹는 어떠한 스킬도 쓰지 말고 아무것도 쓰지 마세요. 그냥
자, 촉수 차단하면서 이동. 정면부터.
조금 기다려야 합니다.
장눈부터 이동하면서 차단부터 먼저 보는 거예요. 그래서 차단부터 먼저. 선차단 후딜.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무래도 스톰님 저 신속의 물약 먹여야 될 것 같은데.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속이 너무 느린데. 아니면 그냥 스톰님은 6시로 세울까?
다른 공대 보니까 7시로 빼긴 하던데, 맨탱을.
여기가 딱 뚫렸네, 여기가 한 방에.
1페이지는 근데 안정적으로 진행은 되긴 되네요. 좀 인원이 적어서 그렇지. 일단 해봅시다. 여러분들 감 잡아야 되니까 계속 해봐요. 예. 장문 처리가 빠르면 그래요. 맞아요. 그 법사님들도
지금 사람이 없어서 그래요. <laughs> 지금 사람이 없어서 그래요, 지금.
법사님들도 캐스팅 하다가도 눈앞에 장눈이 나오면 취소하고 장눈부터 먼저 치셔야 됩니다.
어차피 2 패는 못 볼 것 같으니까 겪어보셨으니까 전멸하고.
예? 장눈 촉수 한 번만 더 봅시다. 한 번만 더. 저렇게 빡딜하다가도 자, 안광 나오죠? 안광 한번 피해봅시다. 어딥니까? 자, 9, 10시 방향이네요. 10시 방향이면은 4시 쪽에서 끝나죠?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네, 이동.
조금 기다려야 합니다.
자, 적광 근처에 있는 촉수는 원딜분들이 좀 원거리 차단 좀 해주세요. 자, 적광 끝나요? 미리 자리 잡으시고. 저게 적광 따라 템포에 맞춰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자기 자리 빨리 찾아가시는 겁니다.
멀리 있습니다.
방금 누가 저 순 안쪽으로 빨려 들어가신 것 같은데 누구지?
합니다.
장문 차단부터 선 차단.
맞다.
멀리 있습니다.
오케이, 됐어. 자, 제가 아직까지 아까 설명하면서 이거 설명 안 했는데, 진입할 때 그 어그로를 먹는 그 최소한의 행위도 하지 마세요.
사용할 수 없습니다.
보호막 절대 깔지 마시고, 응? 보호막 절대 깔지 마시고, 피분 절대 쓰지 마시고, 그 어떠한 스킬도 쓰지 마세요. 자, 뜁시다. 뛰어요, 뛰어요.